그래서 문제 2차 방정식을 풀 때 첫 번째로 우리 하는 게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거든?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쪽이 0일 때 이렇게 둘의 곱으로 나타내주면 어? 성립하게 하는 식이 뭘까? 어떻게 되면 0이 돼? A 곱하기 B가 0이 되려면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면 되지. 둘 다 0이어도 되고. 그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다 이 소리야. 그래서 A 곱하기 B가 0이면 그래서 둘 다 0이거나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거나 반대로 B가 0이거나를 통틀어서 풀 수 있다. 이걸 우리가 A는 0 또는 B는 0이라고 나타내는 거다. 알겠지? 그래서 이렇게 2차 방정식으로 주어진 거를 인수분해를 통해서 이 형태로 바꿔서 문제를 풀 수 있다. 얘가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어. 그러면 둘이 곱해서 0이 나와야 되지. 그럼 무슨 얘기야? x-2가 0이거나 x 플러스 3이 0이면 되지. 그럼 x는 얼마야 이렇게? 2고 또는 x는 그 소리야. 그럼 다 그렇게 풀면 되겠지. 얘는 이미 인수분해가 돼 있는 거는 우리가 인수분해 안 해도 되고, 얘는 x제곱 마이너스 9는, 아니 9는 마이너스 9는 0으로 바꿀 수 있지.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돼? x제곱 마이너스 9는 합차를 해서 얼마야? x? 그렇지. 이렇게 만들어 놓고 0이니까 얘가 0 또는 얘가 0으로 풀면 된다 이 소리야. 그럼 x 플러스 3이 0일 때 x는 마이너스 3이 나올 거고 x 마이너스 3이 0일 때 x는 3이 나올 거다 이 소리야. 이런 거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는 0으로 바꿀 수 있지. 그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거? 3, 4, 12, 6, 2 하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되지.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 10이 나오고 더해서 마이너스 4 나오니까 xx 해서 x 마이너스 6, x 플러스 2가 0이니까 x는 6 또는 x는 마이너스 2가 나온다. 나머지 그렇게 하세요. 정리해가지고. 중근은 뭐냐면 풀었더니 완전 제곱식이 나오면 어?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의 제곱은 0 이렇게 나오면 이게 x가 마이너스 2일 때밖에 없잖아. 왜냐면 이거 펼쳐놓으면 원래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어차피 마이너스 하나만 들어가도 똑같은 거잖아. 이렇게 하나로 나오는 걸 우리가 중복된 근이라는 뜻에서 중근이라고 하는 거야. 중복된 근의 약자, 중근. 완전 제곱식이어야 되겠지, 당연히. 그거까지 연동해서 알아두고. 그러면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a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10에 10이 중근을 가진대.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? 얘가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a 마이너스 5 넘어가면 플러스 10은 0으로 다시 바꾸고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a 플러스 5는 0으로 만들었을 때 이 식이 뭐가 돼야 된다? 얘가 무슨 식? 그치, 완전 제곱식. 완전 제곱식 되려면
36이네요.
이거 반의 제곱이, 그치? 12에 2분의 1 곱한 거 6이지. 6의 제곱이 a 플러스 5랑 같으면 되지. 그래서 a가 36 빼기 5니까 31이면 되지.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, 이거. 이해되죠? 그 다음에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중근을 가질 때 c를 b에 대한 식으로, 이것도 마찬가지지. 방금 했던 거 그대로 해주라는 얘기죠. 앞에 미지수 있었으면 a 있었으면 a로 나눠놓고 하는데 그럴 필요도 없고 2분의 b의 제곱이 c하고 같다 이렇게 세우면 되지. 근데 c를 b에 대한 식이니까 이게 답이지? 그냥 c는 b에 대한 식 2분의 b제곱 이게 답이지. C를 b에 대한 식 이게 맞잖아. 만약 반대로 되면 전개해서 반대로 하면 어떻게 돼?
4분의
C는 4분의 b제곱이니까 b제곱은 4c, b는 풀마 루트 4c, b는 풀마 2 루트 c 여기까지 해줄 수 있지. 요것도 한번 해놓는 거 생각해놓고. 알았죠? 어? 그럼 그 방정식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세울 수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알파 베타라는 근이 나오면 어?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가 0이라는 근, 알파 베타 근이면 요런 인수를 만들 수 있고 이런 인수를 만들 수 있지. 왜냐면 여기다 알파 대입하면 0 나오고 베타 대입하면 0 나오니까. 그럼 이걸 전개하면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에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이라는 식이 나오지. 어? 여기까지 이해돼? 그래서 이거 이렇게 여기서 지금 중간 단계 설명 안 했는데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2차 방정식에서 근이 방정식은 안 나오는데 근이 알파 베타로 나오고 최고차항의 계수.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야? 2대0. 최고차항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때 요걸 얘기하는 거야. a 값을. 얘가 1이면 그냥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런 형태로 나온 문제를 얘기하는 거고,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인수분해했을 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0이 됐을 때 앞에 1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붙여도 된다 이 소리야. 얘가 2라고 하면 여기다 그냥 통째로 2 붙여서 전개해줘야 돼. 그거는 항상 동일하게 가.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되기 때문에 이 값이 합이 여기 들어가고 곱이 여기 들어가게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중근 알파를 갖는 2차 방정식은 중근을 알파를 가지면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0은 완전 제곱식 만들면 되지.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 알파 x 플러스 알파 제곱은 0. 그게 이거잖아. 이렇게 이해해주면 돼. 알았죠?
그럼 그 다음에 두 수 2,3을 마이너스 3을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하나 찾으시오. 두 근을 어떻게 해? x 마이너스 2. 이게 하나의 근이 되겠지. 2가 근이 되려면 또 x 플러스 3은 0. 이게 답이지. 전개해주면. 근데 왜 하나라고 했냐면, 이게 1이면 이렇게 되고, 여기 2면 이렇게 붙일 수 있고, 3이면 3 붙일 수 있고, 이렇게 다 된다고. 2차의 개수에 따라. 근데 다 근은 2 아니면 4, 마이너스 3 되는 거야. 그리고 이렇게 풀 수도 있고, 아까 했던 식으로 하면 2하고 마이너스 3이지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다가 합을 2하고 마이너스 3 더한 거 이렇게 들어가. x. 그 다음에 여기 곱 2하고 마이너스 3 곱한 거는 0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고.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였어? 이렇게 만든 거 전개하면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야. 맞지? 마이너스 5를 중근으로 가지면 x 뭐로 해야 돼? 마이너스 5로 해야 돼? 플러스 5로 해야 돼? 플러스 5의 중근이니까 제곱은 0. 근데 2차의 계수가 얼마래? 3이래. 빠뜨리면 안 돼. 어디 하면 돼? 옆에도 그냥 3 붙여주면 된다고. 그러면 전개해주면 3 곱하기 x제곱 먼저 전개해주고 10x 플러스 25는 0 해놓고 3을 다 곱하면 3x제곱 플러스 30x 플러스 75는 0 이렇게까지 해줘야 돼. 이게 답이야. 알았죠? 그래서 근 만드는 것까지 해서 다시 한번 요거 한 번만 더 설명하면, 두 근이 알파 베타로 주어졌을 때 2차의 계수 a 붙이고 우리가 a로 나누고 좌변을 전개했을 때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 두 근의 합이 들어가고 C항은 두 근의 곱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기억해줘라 이 소리야. 그걸 다시 한번 정리한 거야. 알았죠? 정리하고 문제 푸세요. 뒤에 문제 이거 꼭 써야 돼. 어? 이거 꼭 써야 된다고. 이걸 쓰면서 정리가 되면 문제를 풀라고. 알았죠? 꼭 그렇게 하세요.